아, 폭구 선발입니다.
아, 어떻게 보면은 저는 Foxy9 선수를 영입했을 때 DRX가 그린 어떤 베스트 라인업은 이렇게 되는 이 구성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가장 원하는 그림이 나왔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경기 출전하는 팀들을 차례차례 만나보겠습니다. 자, DRX의 Foxy9 그리고 GES의 론스키가 등장합니다.
네, 뭐 일단 Foxy9 선수가 긴장감이 이제 하나도 없어 보이는 듯한 여유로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월요일에 준비된 DRX 대 글로벌 e스포츠의 첫 번째 맵 헤이븐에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아, 무리한, 아, 연기.
도와주죠. 알비가 도와주죠. 예.
아,
Foxy9!
예.
Foxy9! 아니 뭐 떨어지는 중력까지 계산을 해가지고 쏜 것처럼 대단합니다.
<laughs> 아, 결국에는 GES도 A main 싸움을 걸어서 제로 포인트 투자하는 거를 포기를 했습니다. 와, 이거 예상을 했는데 카이와 연계해서 론스키가 에임을 하는 거 말고는 지금 파해법이 없는
와우!
아, 이거!
건데.
발로란트 쉽다!
아, 쉽죠. 폭구에게 쉽습니다 지금.
예.
자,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이죠.
아, 근데 피해망상까지 다 빠졌어요, 지금?
자, 두 번째 샷까지 미스인데요. 물렸고요.
아니, 안 빼요, 이거!
바로
아, 텍스처!
잠깐만요!
텍스처!
총기 먹고 이러면 폭구만!
아니, 쇼티 뭐예요, 쇼티!
어, Foxy9!
아, 뭔가! 야, 이거!
와, 난리 났어요!
아니, 잠깐만!
오!
들어 만든 거예요. 이거 텍스처가 여기서 RB를 바로 끊어냈고, 근데 여기서 더블 킬이 나온 게 의외긴 했는데, Foxy9이 정말 반응이 좋구나를.
그 와중에 배치가 대단한 게 이거 알고 있어. 이미 폭구는 확인했고 쇼까지 같이 확인.
오, 정보!
어? 아예 빠졌다.
잠깐만,
잠시만요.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둘.
와,
와! 이거!
아니 이게 인도하는 빛이,
Foxy9!
아, 이 맛이군요.
아, 인도하는 빛이 지나가서,
아, 이게 폭구의 맛이군요.
야.
아, 불안해 보이지만 파괴력이 있는.
<laughs>
야, 네, 진짜.
아,
네, Foxy9이 제가 보기에 라운드 초반을 터뜨렸던 게 너무 많아요.
야.
예, 이건 인정. 전반전 완전 인정입니다. 자, 왔어?
자, 역시
C 은신처, C 은신처.
왔어?
버즈.
아직 있어? 아, 이거 놓쳐!
놓쳤어요.
놓치면 안 돼요!
자, 아, 근데 버즈가 졌어요.
자, 몬예시 남아서 결국 견뎠고, 아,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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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아, Foxy9.
폭구. 잠시만요.
위치.
이거 놓쳐, 놓쳐!
아, Foxy9.
폭구가 이걸!
복구가 뚫었어요.
폭구가!
결국에는 이 악물고,
배치! 아, Foxy9!
아, 복구. 복구가 아니라 폭주예요.
에, 이게
폭주기관차.
이거는,
필요했어요. 결국에는 정면 승부를 받아야지만 가능했던 조합이기 때문에 폭구가 만드네요.
이거 진짜 폭주나인.
라운드의 기왕kill이기 때문에 이거 모든 스킬 다 뺐어요.
와.
와, Foxy9의 환상적인 샷이 있었습니다. 자, 매치 포인트로 갑니다. DRX.
에.
믿을 건 하나, 망상이에요. 여기서 텍처쇼가 나와야 되는데 텍처!
자,
아, 배치.
자, 이러면 텍처!
배치 하나 됐고, 텍스처!
어?
잠깐만.
본인까지.
아, 폭시!
아, Foxy9!
아!
DRX!
Foxy9!
폭주나인 13대 11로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가는 DRX입니다.
나를 의심하지 말아라. 나를 의심하지 말아라, Foxy9.
아, 오늘로 완벽하게 입증했네요, 진짜.
아, 레전드! 레전드입니다.
자, DRX 대 글로벌 e스포츠의 두 번째 맵 스플릿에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마코.
아,
론스키.
Foxy9.
자,
와, Foxy9
놀랍긴 하네요. 폭구가 이런 것들은.
네.
와.
자, 몬넷의 위치 먼저 시작해야 됩니다.
RB가 중요해요.
오!
데미장식!
데미장식!
Foxy9!
시간 없어요! 시간!
8초 7초 또 잡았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Foxy9이 또 터쳤어요!
이미 가자마자 폭구가 도착해 있을 거라고는 완벽한 타이밍.
자,
아, 이게 Foxy9도 너무 좋았고 이건 결국에 B로 뛰고 결국에는 도는 병력을 한 명이 막아야 되는 상황으로 가거든요.
와, 다 맞아줘요. Foxy9 뭐예요? 어떻게 잡아요 이걸?
반응.
와.
아니 미드는 못 갑니다. 포쿠가 이거 혼자 싸우는 것보다 빨아들여야 되는 위치거든요.
유리한각, 유리한각.
와, 폭구!
잘 빨아들였죠. 이거는 폭발팩으로 이선도 못 오게 막았고요. 일단.
자, 떨어지는 거 봤어요. 아니, 위치 확인. 와, 폭구 둘 데려갔어요.
이거 아니 둘을 잡으면 아, 이거 폭구가 다 했죠 이거는.
굉장히 잘해요.
네,
너무 좋은 경기력 보여주고 있고 아마 이러면 지금 30 한 3, 4kill 정도 됐겠습니다.
이것까지 견디면
폭구 페인트탄 카운터. 이거 날렸어요.
잘 던졌어요. 잘 던졌어요.
에일리 갇히고요.
에일리는 근데 잡을 수 있나요?
이거 밟아야 돼요. 그냥 뱀이만 밟아야 돼요. 밟아야 돼요. 밟아야 돼요.
잡았어요. 아, 드디어 DRX.
자, 경기 끝!
두 번째 세트까지, 두 번째 맵까지 DRX가 17대 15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야, 진짜 진짜 승부였습니다.
MVP는 바로 Foxy9입니다. 아, 드디어 Foxy9의 시대가 개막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정도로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Foxy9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오늘 어땠나요? 좀 긴장이 많이 되진 않았나요?
긴장은 솔직히 많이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예전에는 진짜 긴장을 하면서 몸도 아프고 막 이제 손도 달달 떨리고 눈도 하얘지고 막 생각 정리도 안 되고 그랬는데,
그러면 이제 Foxy9 선수 앞으로 DRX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지도 여쭤볼게요.
그냥 잘 할 거긴 한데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힘든 시기이기 때문에 잘 이제 이겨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